만렙으로 즐기는 DAC 보관고 4층 여기까지 올라왔었죠. 이뿔 머리 달려있는 거인 뿔인간이라고 해야 될지 뿔인간 머리에 아이템이 하나 또 달려 있습니다. 나중에 먹을 수 있는 거죠 참 복잡하게 연결되어 있는 그림자의 성 룬의 호에 뿌린간이 잡혀있는 듯한 형상 앞으로도 한참 더 올라가야 하는데 계속 위에가 보이죠 난이도가 여기서부터 참 상당히 올라갑니다 그리고 나와서 오른쪽에 아래쪽에는 떨어지면 낙사 아래 황금 아마 있던 장소도 보이고. 플스 5 일반 버전에서는 조금 거리가 멀어지면 디테일이 떨어지는데 그래도 프로 버전에서는 조금 더잘 보입니다. PC 버전에서는 당연히 더더잘 보이고 분위기가 참 멋있죠. 계속 올라가면 되는데 잠깐 PVP 하면서 기도를 바꿔놔서. 기도를 다시 정리를 하고, 사은편에서 보였던 아이템 비밀의 의식으로 말이 숨겨진 탑이 있다는 신의 문 비밀의식이 기록되어 있으나 일부밖에 읽을 수가 없다 신의 귀환은 왕의 인도로 이루어지며 왕의 영혼에는 영매가 필요하다고 한다 아 이거 처음 봤을 때는 무슨 내용인지 참 알기 어려운 내용인데 라단 장군을 왕으로 삼고 왕의 영혼인 미켈라가 영매가 된다는 그런 내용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대단하죠? 여기서 내려갈 수도 있지만 내려갈 필요는 없죠. 가게 될 길은 지금 여기 좋은 아이템도 아닌데 이런 식으로 유혹을 하죠. 쪽부터 들어왔던 입구 왔던 대로 다시 뛰어 내릴 수가 있, 있지만. 그래야 할 필요가 딱히 없어서. Take it slow. Take it slow. Oh my lord. I make a senseless jumble. 레버, 레버를 돌리면 이제 위치가 돌아갑니다. 이거 돌리기 전에 갈 수도 있기는 한데, 크게 중요한 부분은 아니죠. 그리고 저 아래쪽 아이템이 보이는데, 저기를 또 다시 갈 수가 있습니다. 축복이 있죠. 오광고 7층 이 친구도 퀘스트를 계속 이어오지 않았으면 멘트가 좀 다릅니다. 그냥 점점점점 이런 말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지금 안스바흐 한번 만나고 오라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또 친구를 불러올 수 있는 장소. 프레이아와 대화를 하고 나서 여기도 약간 똥개 훈련을 해야 되는데 보관고 1층 종자 보관소. So, what could they possibly have in the implication? Well, what's yes. Even the truth was it's as if using Lord Moog to gain entrance. He plans to use his corpse as though he has forsaken Lord Moog. It beggars belief. I'm afraid Tender Mikola fails to. One thing is certain. 모그의 시체를 가지고 와서 라단을 살리는 데 사용을 하고 라단을 왕으로 만들어서 미켈라가 조종하겠다 그런 의미입니다 Righteous Tarnished, could you please give the thanks to you, Shee'as? Perhaps I shouldn't meddle, but this is the only way. 프레이야한테 편지를 보내죠 그러면 다시 7층으로 I'm afraid I'm busy, truly. From Sir Ansbach to me, what earth could it be? Yes, as the festival of war concluded, General Radan's soul met an honorable end. But kindly Mikala wishes to revive it, which is fine by me. I know it would pain old Gerron, but war has always suited General Radan best, and certainly far more than any honorable death. Endless war to invigorate the soul, as befits General Radan, the great lion. 적 사자 프레이야답게 라단을 추종을 했었고 적 사자의 성 제렌이 있었죠. 성주. 그 성주에 대한 이야기랑 라단 장군은 전쟁이 더 어울린다는 기쁜 이야기를 하죠. 이렇게 퀘스트를 이어가면 황금 사자 방패 방패를 하나 얻게 됩니다. 다음에 전장에서 만나고 싶다. 그리고 보강도 4층으로 빠르게 올 수가 있습니다. 진주룡 패식의 탈리스만 플러스 3. 진짜 좋은 탈리스만이죠. 물리를 제외한 모든 방어력을 높여주는 탈리스만. 이렇게 얻으면 됩니다. 다른 길로 와도 되는데, 이렇게 오는 게 조금 더 빠르고, 잠깐 다시 1층으로. 이렇게 오면 안스바하가 자리에 가라져 있습니다. 떠나갔죠. 그리고 7층에 프레이아도 떠나갔습니다. 잠깐 레드한테 아, there you are. I'm afraid, He claims he hasn't the spirit to take up his sword again, but I doubt it w i l l be very long before he recalls, as I have, the cascading sheets of blood. I'm afraid he cannot be left to fester. 오우, 살벌한 이야기 하죠. 미켈라를 피의 칼날로 상처를 입혔다라는 이야기와 간스바흐를 없애겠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I've come to a conclusion that t h e r s ample evidence. Without kindly i m quite mistrustful of o other... s 대단하죠. 이렇게까지 하면, 레다, 적사자 프레이야, 그리고 안스바흐 퀘스트가 어느 정도 정리가 된 겁니다. 여기서 또 안스바흐를 만날 수가 있는데. 참 황당한 아이템. 아, 여기도 있습니다. 세상에, 영혼제, 정리를 해놨었죠. 여기서, 내려가서. 오른쪽으로 올라가는 길, <목소리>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거절의 가시 이게 DLC 초반에 마술이죠. 가시 지팡이랑 이 마법이랑 거의 사기급 데미지를 보여줬었는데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고 사용을 했지만 지금은 패치가 돼서 그런 버그가 다 사라졌습니다. 여기는 오면 다시 내려가서 올라가야 되는데 이런 곳에 하나 더 있을 거라고 생각하기가 참 쉽지가 않죠. 그냥 올라갈 수가 없어서. 7층으로 다시 돌아와서 앞에 있는 불의 기사를 잡고 다녀도 되고, 지나갈 때까지 기다려도 됩니다. 세기가 있죠. 참 애매한 위치에 이런 게 있다. 불의 기사가 앞에 기다리고 있는데, 조금 더 강한 불의 기사. 멋진 거 쏘죠? 날개 달린 뱀투구, 전에 불의창 투구를 주는 걸 보면 무기도 드랍을 하긴 할 텐데 워낙에 드랍률이 낮아서 좀 얻기가 쉽지가 않고 불의 기사 전투 기술을 강화하는 투구 불의창 방금 이 녀석이 멀리서 쐈죠. 이렇게 이 위치를 오면. 실 앞까지 오게 됩니다 7층에 친구 소환하는 게 있었는데 굉장히 짧은데 굳이 그런 게 있었죠 큰 의미가 없었다 거기서부터 데리고 와서 같이 들어가도 되기는 하는데 애매한 위치 여기가 묘지 평원에서 세 갈래 길의 십자 성채 정면 헨시스 성채 월견장 가도의 십자 그림자의 성 정문 정문 광장 1층 4층 7층 이렇게 바로 오면 DSC 광고했던 보스를 바로 만나게 됩니다. 메르메스가 이 장소에 있다는 거이 멋진 친구 메르메스 잡는 것도 참 재밌습니다. 뿌린간을 정문 광장에서 옆으로 올라오면 레다랑 뿌링간이랑 선택을 할 수가 있었죠. 거기서 레다를 죽이고 뿌링간을 살려뒀으면 여기서 뿌링간을 소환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소환 사인이 안 보이죠. 이게 선택지에 따라서 이런 장소에서 물러올 수 있는 친구들이 달라지기 때문에 1회차로는 그런 내용을 다 보기가 그래서 어렵습니다. 여러 회차를 돌아야 다볼 수가 있다는 거. 이번 영상 메르메스를 정리를 하고 마무리를 해봐야 되겠네. 혼자서 잡는 것도 굉장히 재밌고, 친구들 불러와서 잡아도 재밌습니다. 혼자 잡는 것도 생각보다 굉장히 어렵고, 같이 잡아도 어렵습니다. 물론, PC버전 사용하시는 분들 중에서 여러 유튜버들이 있는데, PC버전은 약간 해킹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보스에 들어가서 맞아도 체력이 안 닳고 어떤 타이밍에 때릴 수 있고 공격하면 되는지 엄청나게 연습을 한 다음에 잘된 영상만 올리는 유튜버 분들도 있습니다. 저는 그런 게 싫어서 치트키 이런 거 쓰는 거를 굉장히 안 좋아하는 그런 사람 중에 하나라서 굉장히 유명한 몇몇 분들도 메르메스 굉장히 쉽게 잡죠. 대부분 다 그런 거 PC 버전에서 치트를 통해서 연습을 많이 하고 그렇게 잡는 영상을 올리는 건데, 일반적인 사람이 그렇게 하지 않죠. 저는 개인적으로 치트를 굉장히 안 좋아합니다. 그렇게까지 해서 게임 할 거면 그렇게 해야 되나라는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게임은 재밌자고 하는 거지, 치트 써서 남들한테 보여주려고 하는 건 아니죠. 여기는 오면 아무래도 인기가 아주 좋은 방이기 때문에, 멋진 친구들 골라서 데려오면 됩니다. 이 바닥에 핏자국이 있는 건이 친구들을 여기서 소환하면 바로 침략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때 사람들이 많이 죽는다는 거. 레다랑 안스바우이랑좀 섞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네요. 친구들을 위해서 보트. 오랜만에 보는 메르메스. 참 멋있는. 어떻게 보면 최종 보스보다 더 멋있을 수 있는. 마리카가 왕을 Yet, my purpose standeth unchanged. Those stripped of the grace of gold shall all meet death. 아시공 내려놓스 Not suffer, our lord devoid of light. No, oh, mother, forgive me. Soon tarnished, wilt thou be taken in the jaws of the abyssal serpent shorn of light? 이렇게 가시공의 추억과 메르메스의 부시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 메르메스를 안 잡고 최종 보스 근처까지 갈 수가 있는데 이 부시가 없으면 그림자 나무를 태울 수가 없어서 최종 보스 잡으러 갈 수가 없습니다. 메르메스도 처음 잡으면 굉장히 어려운데 이렇게 친구들도 굉장히 잘하고 난이도가 굉장히 많이 낮아졌죠. 메르메스의 암실. 그리고 처음에 왔을 때는 이 동상이 갖고 있는 의미를 좀 이해를 잘 못했었는데, 여왕 마리카, 아이 하나를 안고 있죠. 메르메스입니다. 본편에는 저 내용이 없는데, DLC를 만들면서 이렇게 동상에 저런 표식을 해준 거죠. 메르메스의 암실. 가시공의 추억으로 무기랑 기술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멋졌던 메르메스를 끝으로 이번 영상은 마무리를 하겠습니다.